네, 반갑습니다. 네, 항상 꽃시장에서 꽃을 꽂는 것보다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집에 있는 작은 미니컵에다가 이렇게 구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량만큼 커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모로 끊어줄 거고요. 마른 목걸에다가 넣어줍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모서리마다 잡아줄 거예요. 신발끈 묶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묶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퍼지니까 위에다가 한 번 더 똑같이 묶어 주겠습니다.
짠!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다 예쁜 꽃꽂이 화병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들꽃들을 넣어 볼 건데요. 일단은 가장 메인이 되는 꽃, 이런 메인 꽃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강아지 풀, 아무래도 메인이 강아지 풀로 형성이 되니까 밸런스를 맞춰 가지고 꽂아주시면 예쁘게 형태를 잡을 수가 있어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집에서 예쁘게 꽂을 수 있는 자리 위치, 주방이면은 주방에 맞는 그 높이, 그리고 크기, 사이즈 맞춰 가지고요. 우리 집이 4인용 주방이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6인용 주방이다 하시면 좀 더 넓은 데다가 화기를 좀 더 키우시면 되겠죠. 그게 맞춰 가지고 우리 집에 맞는 디자인으로 맞춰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게 어떤 건지 잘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근데 꼭 화려한 꽃, 예쁜 꽃, 꽃시장에서 수입꽃이라고 그러죠. 그런 꽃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꽃들은 아무래도 작게 소량으로 판매하는 경우는 한다고 할지라도 좀 많이 비쌀 거예요. 좀 비싼데 꽃시장에 갈 일이 있거나 하실 때는 그런 꽃들도 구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에 한번 그런 것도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한 바퀴 돌려가면서 형태 시원하게 뻗어나오는 거는 시원하게 뻗어나오고, 그렇지 않는 거는 이렇게 맞춰가지고 포장해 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런 꽃을 따고 난 잎도 이렇게 같이 꽂아 주시면 소재로서 역할이 좋으니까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짠! 괜찮나요? <laughs> 선물용으로도 예쁘겠죠? 네, 감사합니다.